캠퍼스 부동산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광명아파트 육백삼 호입니다. 오 층이고요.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입구에 어, 신발장이 있습니다. 그리고 큰 방입니다. 큰 방은 베란다랑 이렇게 연결이 되어져 있고요. 큰 방 옆에 어, 작은 방입니다. 방 사이즈는 큰 방이랑 작은 방이 둘 다 어, 비슷한 사이즈입니다. 그리고 욕실입니다. 욕실은 현재 타일을 교체해 놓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어, 이 집의 장점은 거실이 넓습니다. 그리고 싱크대, 가스레인지, 보일러실이 여기 있습니다. 현재 보증금 일억에 있고요. 월 나가는 금액은 없습니다. 아파트 관리비만 내시면 되고요. 어, 또 이 집의 장점이 엘에이치 전세 가능합니다.